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정말 전국 최저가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흰색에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에 가격 정말 말도 안 되거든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노코리아 SM7 2.5 LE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2년식 10만 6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가격은 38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 꼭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득템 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색상은 흰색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없는데 끝에 쪽에 사용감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아래 안개등 보시면 헤드라이트 부분 데칼 현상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훌륭하지만 조금씩의 문콕은 들어가져 있어요. 이렇게 문콕 이쪽이랑 아래쪽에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타이어 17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스페어 타이어 알맞은 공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사용감 조금 있는데 양호한 편에 속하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10만 6,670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크루즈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로 CD 넣는 공간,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옆쪽으로 크루즈 버튼, 여기 스포츠 모드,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컵홀더, 콘솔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는 양쪽으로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잘 닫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제일 중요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나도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도 너무 훌륭하고요. 가격까지 너무 훌륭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